오직 나와 내 집은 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아버지가 평생을 자식들만 바라보며 살아온 일명 자식 바보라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버지가 건강검진을 받고 나서 자신이 암에 걸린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암 진단을 받고 시한부 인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이기적인 자식들을 개조하기 위해서 교육지책으로 내놓은 것이 소송을 걸었습니다. 자식들을 상대로. 무슨 소송이냐? 불효소송이에요. 불효소송. 정말 뼈 빠지게 고생해서 다 자식들을 키워놓으니까 이제 머리 굵었다고 가족들보다 자기 삶을 위해서 살아가고 부모보다가 자기 인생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러한 자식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상대로 불효소송을 걸었습니다. 이 불효소송을 걸게 되면 아버지가 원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아버지가 요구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자식들은 법적으로 따라야 됩니다. 나중에 우리 집사님들 나이 많아지시고 자식들이 제대로 안 하면 불효소송 걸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집에 꼬박꼬박 찾아오게끔 그래서 그런 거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가 그 불효소송을 내니까 자녀들 입장에서는 자기들 자신들이 바쁜데 아빠가 요구하는 것을 다 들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벌금을 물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자식들은 막 그 불만을 토해내면서도 아버지의 요구를 따르기 시작합니다. 아버지는 죽기 전 자신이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일을 메모해서 한 가지씩 자녀들에게 강제성을 띠면서도 그렇게 실행을 하게 했습니다. 삼형제가 있었는데, 삼남매가 있었는데 큰 딸은 나이는 많은데 결혼은 생각지도 않고 있어서 아버지의 생각은 내가 죽기 전에 이 딸을 결혼시켜야겠다. 둘째 아들은 공부를 잘해서 모범생이라서 의사가 되었는데 처가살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처가살이에서 좀 나와서 나랑 시아버지인 나랑 며느리가 함께 좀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아버지는 좀 갖고 싶었어요. 그래서 처갓집 눈치 보는 것도 좀 면하게 해주고, 그래서 둘째 아들에게는 그것을 요구를 했고, 막내는 이제 나이가 아직 어린데 마땅한 직장도 없고, 그렇게 해서 얘가 마땅한 직장을 찾아서 정말 자리를 잘 잡아서 내가 없더라도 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서 이 세 자녀들에 향해서 계획을 세우고 시행을 합니다.
자녀들은 아버지가 암이라는 것도 모르고 그냥 불만만 가지고 따랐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자녀들이 이 아버지가 시한부 인생인 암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근데 자식들이 알게 된 사실을 아버지는 몰랐어요. 그래서 이 자녀들은 아버지의 강제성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부모에게, 그 아버지에게 잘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후에 이 자녀들은 자기 개인 중심의 삶이 아니라, 이기적인 삶이 아니라 서로 화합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한편의 드라마가 마무리가 됩니다. 아버지는 평생을 자녀를 위해서, 자녀들이 때로는 자기를 배신하기도 하고 떠나가기도 하지만 정말 자식을 향한 그 사랑이 바보같지만은 끝까지 하는 사랑이 바로 부모가 자식들을 위한 사랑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바로 여호수아 말씀도 여호수아가 모세를 통해서 출애굽을 하고 광야 40년을 거치고 결국은 가나안에 들어와서 정착을 하고 살게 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도 이제 나이가 많아서 곧 죽을 날이 가까워 온 거예요. 부모의 심정으로 자식들에게 내가 무엇을 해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고 떠나는 것이 맞는 것일까? 이것을 고민하다가 오늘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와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을 불러 하나님 앞에 세우고 그들에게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상기시켜 줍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하신 일을 뒤돌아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와를 섬기고 배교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자신의 마지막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동안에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을 상기시키는 것은 무엇이기 때문입니까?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일찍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에 이어서 모세를 통하여 애굽에서 400년 종살이를 했던 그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시고, 또한 모세를 통하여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들이 고기가 없어서 불평불만할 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셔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셨습니다. 여호수아는 이러한 모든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회고하면서 너희는 요단을 건너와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몰아내고 각 지파별로 삶의 터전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느냐.
그렇게 해서 그동안에 있었던 사건들을, 일들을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나안 땅에는 하나의 민족이 아닌 다양한 배경과 관심을 가진 여러 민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동일한 지역에 살거나 어떠한 경우에는 혼합하여서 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침공해 올 때 연합하기도 했으나 단일 국가를 형성하지는 못했던 것들이 가나안에 살고 있는 족속들이었습니다. 그렇다 하여 그들이 전투력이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그때 가나안은 애굽의 지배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애굽의 통치 안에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스라엘이 쳐들어왔을 때 애굽군이 그것을 막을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애굽이 점점 세력이 약화되고 외교적으로도 어려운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침공해 쳐들어왔을 때 애굽은 그 가나안을 돌아볼 여력이 없었던 겁니다. 이것을 보면 무엇을 알 수 있냐면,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을 한 자기의 백성들을 광야 40년을 통해서 결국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주변 국가들의 그 강대했던 힘을 약화시키십니다. 그렇게 하고 자기의 백성인, 자기의 친백성 삼은 그 이스라엘을 가나안을 들어가게 하십니다. 출애굽에서만, 광야 40년에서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게 아니라 그 가나안을 들어가는 그 문턱까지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이를 통하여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기 백성들에게 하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과 모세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때에 성취하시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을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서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에게 신실함을 보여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게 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하나님과 지금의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이 아니시죠. 그때 이스라엘을 인도하셨던 하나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하셨던 하나님, 광야에서 40년 동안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셨던 하나님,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게끔 주변의 강대국들을 약화시켰던 하나님, 그때 하나님이 지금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어떤 학자들은 그렇게도 말합니다. 왜 가나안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냐? 왜 살기 좋은 땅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그들이 400년 동안 노예 삶을 살다가 광야에서 먹을 것도 없이 그렇게 거지처럼 살다가 결국은 가나안 땅에 딱 들어오니까 그들이 정착하고 뭔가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하니까 감탄사에서 나오는 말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성경 말씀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민수기 13장 23절에 보면 포도송이가 달린 가지를 베어 두 사람이 가지에 걸고 메고 갔다고 합니다. 포도송이가 얼마나 컸으면, 여러분 지금 안성에 유명한 게 포도잖아요, 그죠? 안성에 거봉포도가 유명한데 그 거봉포도가 크면 얼마나 크겠습니까? 혹시 제 머리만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때 당시에 가나안 땅에는 포도송이가 얼마나 컸으면 두 사람이 가지를 꺾어서 막대에 메어서 두 사람이 메고 갔다는 거예요. 이러한 부분만 봐도 정말 가나안 땅이 비옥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지금에서야 밝혀지는 부분들이지만 가나안 땅의 모든 부분들이 그렇게 되지는 않지만 평지 쪽에는 정말 비옥한 땅이 있고 또한 그곳의 모래는 정말 좋은 모래라서 거기에서 유리를 채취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아름다운 유리를 만들어낼 수 있고 아주 고급스러운 것들을 캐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사해바다에 매장되어 있는 천연자원들은 엄청난 양이라고 합니다. 지금의 현실에 과학적으로 밝혀진 사실들만 봐도 그 바로 가나안 땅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14절에 여호수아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 조상들이 저 강 저쪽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여호수아는 말을 이어서 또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젖과 꿀이 흐르는 이 땅을 주셔서 평안을 주시는 것을 너희들이 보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 땅에서 섬기던 신을 치워버리고 하나님만 섬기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직도 그들 가운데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없을까요?
우리는 한번 돌아보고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혹시나 하나님이라고 부르지만 정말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게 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존귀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는 것인지, 아니면 내가 필요할 때만 나타났다가 필요 없을 때는 상관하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 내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에게 순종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 놓은 그 하나님은 내가 원할 때 나타나야 되고 내가 원할 때 나의 필요를 채워줘야 되고, 그렇게 하는 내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 그 하나님은 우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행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느냐, 우리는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는 이어서 말을 하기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아 보이지 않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죽음을 앞에 둔 여호수아는 결단이 필요했습니다. 그냥 흐지부지하게 생을 마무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단을 요구합니다. 하나님을 택하든지 다른 신들을 택하든지 결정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이것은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동안 이스라엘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과 자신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상기시킨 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살아 역사하심과 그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확인시킨 후 결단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단코 자신들이 여호와를 버리지 않겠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거기에다 찬물을 끼얹습니다. 아니다. 너희들은 결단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이 말은 너희가 지금 동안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출애굽에서 모세를 통해서 광야 생활하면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만나 메추라기를 너의 신발과 의복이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끼리 그렇게 해주셨는데, 요단강을 건너는 역사도 봤잖아요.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도 봤어요. 그렇게 봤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와서 또 우상을 섬긴다는 겁니다.
그런 모습을 봤을 때 너희들이 그런 역사를 체험하고도 지금도 너희가 평안에 거할 수 있는 가나안 땅에 들어와 있는데 이 상황에서도 너희가 우상을 섬기는데 앞으로 너희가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느냐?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자기들이 살아온 삶을 다시 돌아보고 다시금 반성하고 그들 마음 가운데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여호수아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 그러죠? 아니다. 우리가 결코 여호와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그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수아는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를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이것은 너희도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 당연한 건가요? 그러면 우리는 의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입니다. 의인이라서 죄를 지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도 알고 있습니다. 말씀에 비추어 봐서 아, 이것은 잘못된 거다. 아, 이것은 옳은 거다. 우리가 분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분별함에 있어서 우리가 말씀대로 순종하면 우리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어요. 정말 죄 짓지 않고 정말 거룩한 모습으로 구별된 삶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죄 짓는 건 뭐죠? 알면서도 우리가 거기에 순종하지 않으니까, 말씀에 굴복하지 않으니까, 잠시 말씀을 접어두니까 우리가 죄악 가운데 빠지는 거예요. 여러분, 초등부 아이들도요, 내가 친구를 때리는 것이 잘못됐다는 걸 압니다. 친구에게 욕하는 것을 잘못됐다는 걸 알아요. 그 아이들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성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죄 짓고 안 짓는 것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죄를 선택해요. 죄를 선택하고 그 죄를 범하고 난 후에 무엇라고 얘기하냐면, 그래, 우리는 어차피 죄인이니까 우리의 죄성 때문에 어쩔 수 없어. 이런 식으로 자기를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성령의 소욕을 거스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는 얘기합니다. 너희가 선택하라. 너희가 우상을 섬기든지 하나님을 섬기든지 선택하라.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너희들이 어떻게 하든지, 너희들이 무엇을 선택하든지 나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나와 내 집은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여호수아는 여호와만 섬기겠노라고 다시 한번 결단을 합니다. 여호수아는 백성들을 향하여 너희가 하나님만 섬긴다고 하였으나 이것은 너희 스스로가 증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백성들 또한 우리가 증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로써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는 마무리가 되어갑니다. 너희가 결단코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여호수아는 얘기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길 것이다. 그렇게 했을 때 여호수아는 너희들이 고백한, 너희들이 말한 그 말이 서로 너희 간의 증거가 되는 것이다. 그랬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맞다, 우리가 서로 증인이다. 우리 교회 안에서는요, 함께 신앙 고백을 하고 우리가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그리스도인들 한 가족이라면 우리가 서로 증인이 되어주는 거예요. 누군가가 넘어지면 같이 가서 손잡고 일으켜줘야 되고요. 누군가가 힘들어하면 그 힘든 걸 함께 나눌 수 있어야 돼요. 이게 한 신앙 고백한 하나님의 가족들이에요. 우리 인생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의 부모님들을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사랑을 받으며 자랐습니다. 그분들의 기도와 돌봄과 먹여주심 가운데 자랐습니다. 더운 여름 시원한 냉수를 마시며 갈증을 해소함으로 만족을 알게 하셨습니다. 추운 겨울 매서운 바람 맞고 집에 들어와 따뜻하게 몸을 녹일 때 평안을 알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힘이 들어 낙망할 때도 있었습니다. 신앙생활 하는 것이 힘들고 지칠 때도 있었습니다. 남을 위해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 자존심 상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백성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바로 부모와 같은, 처음에 서두에 얘기했던 그 아버지와 같은 하나님은 바보 같은 사랑을 계속 우리에게 공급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계십니까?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나를 만드시고 나를 창조하시고 내 인생의 주관자가 되시고 이 우주 만물의 주관자, 통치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섬기십니까? 아니면 내가 유익할 때, 내가 필요할 때만 나타났다가 내가 필요치 않을 때는 떠나보내는 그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내 생각 가운데 가지고 있는 정말 얼토당토하는 그 하나님을 섬기고 계십니까?
내 속에 내가 너무도 많아 하나님이 계실 곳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셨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들이 보이시냔 말입니다. 저는 제 인생을 돌아볼 때 어느 한순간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이 없었던 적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제가 좀 장난도 심하고 심술도 있어 보이고 그렇게 하니까 아마 전도사님은 신학을 하지 않았으면 다른 사람들을 무지 괴롭히면서 살았을 것 같다고. 정말 사실 저는 어릴 때 무척 개구쟁이였습니다. 한 번은 소나무로 야구방망이를 다듬어서 야구한다고 휘둘렀는데 뒤에 있던 친구가 이마를 맞아가지고 혹이 정말 주먹만하게 나서 저희 엄마가 달리기를 잘하셨거든요. 도망갔는데 결국은 잡혀서 엄청나게 맞은 적도 있습니다. 한 번은 초등학교 때 고드름 따먹는다고 그 고드름이 끝에 달려있는데 거기에 거름더미가 밑에 이만큼 쌓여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올라가서 그 큰 고드름 따서 먹는다고 따로 올라갔다가 거기에 이렇게 인분을 갖다 부어놨는데 위에만 살짝 얼어 있어가지고 거기를 밟았는데 빠져가지고 무릎까지 다 빠져서 고드름 한 손에 들고 빠진 그 다리 끌고 집에 와서 왜 그거를 따먹느냐고 해서 또 엄마한테 혼난 적도 많고 빨래도 많이 시키고 정말 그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정말 하나님 만나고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렇게 살아오면서 돌아보니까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더라고요. 만약에 그 두엄 가운데 종아리까지만 빠졌으니까 다행이지 목까지 빠졌으면 정말 큰일 날 뻔 하지 않았겠습니까? 야구방망이 휘둘렀는데 그 친구가 이마 맞아서 홍난 게 다행이지 눈이라도 맞아서 눈 터졌으면 어떡할 뻔했습니까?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요즘도 심술과 좀 개구쟁이 같은 거는 남아 있습니다. 근데 옛날만큼은 아니에요. 그 일들을 또 많이 회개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삶 가운데서 여러분들도 함께 정말 우리가 회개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의 자녀들을 볼 때 아버지의 사랑으로 부모의 사랑으로 자녀들을 볼 때 우리 자녀에게 과연 무엇을 남겨주는 것이, 무엇을 우리가 물려주는 것이 옳겠습니까? 많은 돈입니까? 명예와 권력과 부는 우리가 물려줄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 신앙의 본이 되는 삶을 우리 자녀들에게 물려줌으로 그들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 곧 있으면 졸업하고 사회라는 나라로 나갑니다. 사회라는 나라는 지금의 이 아이들이 감당할 수 없을 만큼의 넓은 바다입니다. 어떠한 상황이 닥쳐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우리 아이들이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만 섬기겠노라는 그 고백의 신앙을 우리 부모들이 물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언제 물려주실 겁니까? 죽기 전에요? 맞습니다. 죽을 때가 언제인지 아시는 분들은 죽기 하루 전에 물려주시면 됩니다. 근데 죽을 날이 언제인지 모르신다면 지금 하셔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도 지금 해야 되고 우리들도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을 섬길 수 있는 신앙인들로 지금 우리가 결단을 해야 될 때입니다. 내일부터 우리 어린이부와 학생부가 여름 캠프가 시작이 됩니다. 저는 바라기를 이들이 가서 캠프라고 해서 놀다 오는 것이 아니라 즐거운 마음으로 들뜬 마음으로 갔다가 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은 이들이 1년에 한 번 여름과 겨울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두 번이 될 수 있지만 정말 이들이 가서 그동안에 만나지 못했던 그동안에 경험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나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거기에서 정말 나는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노라는 이 다짐을 하고 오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부모님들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한 주 동안 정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또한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삶을 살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며 부모의 입에서 너는 어떡할지 모르더라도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내가 하나님만 섬기는 것처럼 너도 이 고백을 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또한 나에게 다짐할 수 있는 그러한 한 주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